오늘 <laughs> 묵은지.
뭘 해도 연하는 연하다.
아마 이것을 몇 개월에 받았더라?
이것이 연하 클래스.
예, 묵은지.
연하의 선택.
난 TS다.
이것을 <laughs>
1588 39,000원부터 배칠수에 39,000
빨래 집게 어디 없나? 저기 있다.
39,000 배칠수에 39,000
<laughs>
1588 39,000 1588 39,000.
배칠수에 꽃배달.
잠시만요. Ready go!
친환경 보일러가 뭐야? 어머니, 지구를 지키는 condensing 아닙니까?
그렇죠. condensing이 친환경 보일러죠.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저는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꼭 땅에서 신랑감이 짠 하고 나타나니?
내 여보야는 내가 직접 찾는다.
묵은지를
딱 내 마음에 쏙 가장 스마트한 가전제비예요.
넓으면은 <laughs> 아프.
여보야. 괜찮아?
가까이 오지 마.
언제까지 이럴 거야?
제발 떨어지라고.
넓으면은
기침감기.
고등어 마리에 쓸 것이고,
나의 일상이 방해받지 않도록 기침감기엔 파란색 콜드원.
넓지 않으면은 오뎅 얼려둔 것과 청양고추 2개, 그리고 마늘 3쪽, 가위를 쓱싹쓱싹해서 넣고 이곳에 후춧가루도 조금 넣었어요.
신제품 여명천사.
예. 그리고 김치를 묵은지.
신제품 여명천사. 여명천사.
곰팡이가 아직 안 써. <laughs>
사무실에
곰팡이가 아직 안 생겨서 그냥
지하철역 주변 사무실에 관심이 많은데 회식이 성과로 이어지는 커뮤니티를 찾아가는 친구 어디 없나요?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묵은지가 곰팡이 생기면은 씻어두고 씻어야 되거든요.
다양한 회의실과 비즈니스 라운지는 기본, 업무 중 휴식을 위한 카페테리아, 피로를 풀 수 있는 캡슐 호텔과 샤워실, 다양한 커뮤니티로 업무에서 휴식까지 비즈니스의 준비는 끝났다.
이렇게 날씨 추운 날 김치꼬다리는 버리지 마시고, 해서 오뎅 김치탕을
DMC 스타비즈 창원지구역 대림산업시원.
만들어 볼 생각인데,
락토핏에는 있습니다. 종근당 80년 전통의 기술.
그래서 <laughs>
원료부터 생산, 판매까지 책임지는 통합 시스템.
갑자기 날이 추워졌는데,
미생물은행 운영을 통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까지. 이렇게 대한민국엔 락토핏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묵은지라고 해가지고 그냥 버리고 이러시지 마세요.
유산균의 앞선 기준 락토핏. 종근당 건강.
버리고 나면 후회돼요. 예, 진짜 부드럽고 유산균이 덩어리가 됐네 아주 그냥.
관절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숟가락 크기로 해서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
관절
세상은 변해도 한국금거래소 골드바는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하는 가치, 한국금거래소의 골드바.
만들 때만 그렇지 먹을 때는 기분 좋을 거야 아마.
정직과 신뢰로 쌓은 국내 최대의 금거래 전문기업 한국금거래소.
이렇게 해서 국물이 개운하고 시원하게.
정직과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넓은 김치 한 면은,
대한민국 금거래의 중심 한국금거래소.
이것은 제가 만든 김치가 아니고 저 있잖아요, 그 사람. <laughs> 말 안 해도 아실 텐데.
치즈엔 치즈 피자엔
저의 사랑하는 김여사
공통점이 뭘까? 다 임실엔이다. 까다로운 기술, 엄선된 재료, 맛있는 변화엔 이유가 있다.
분께서 주신 거예요. 근데 오늘 처음 개봉해 보았어요. 거의 1년 동안 제가 이제 김장철이 오늘부터 아마도 제대로 될 거예요.
임실엔 치즈.
근데 그 전에는 예, 아예 개봉도 안 하고 그냥 김치
꼭 숨어 있으면 당에서 장난감이 가만히.
내 여보야는 내가 직접 찾는다.
줬으니까 그런가 보다 싶어서
내 손으로 딱 내 마음에 쏙. 가장 스마트한 결혼 중개 여보야.
보일러실에다가 계속 묵혀두었거든요.
기다리기만 하면 하늘에서 신부감이 떨어지니?
이거 김치 들고 오는데 정말 힘들었었는데.
내 여보야는 내가 직접 찾는다.
갈치 속젓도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내 손으로 딱 내 마음에 쏙. 가장 스마트한 결혼 방법.
그리고 부모님께서 다음에 또
여보야.
내가 직접 골랐어.
봤을 때 해주신 것, 된장.
여보야.
결혼이 정말 꿈일 줄 알았는데.
이것을 다시 <clears throat> 실온에 보관해도 상관없어요.
좋은 인연차가 여보야. 소중한 결혼 여보야에서 찾으세요.
이것에 물만 붓고, 근데 저는 일반 물 안 붓고 그냥
여보야. 39,000원 칠수에 39,000 38 39,000 배칠수에 39,000
뽕나무, 헛개나무, 가시오가피나무, 뽕, 가시오가피, 헛개나무
1588 39,000 1588 39,000.
배칠수에.
그렇게 넣은 거 끓이고
타오르는 저 도시처럼 진정 나를 불태웠던 그동안
물을 좀 넣고 자박자박하게 해서
내 건강은
끓여볼 생각이에요.
VMAX!
냄새가 솔직히 말해서 쿤내가 엄청나요.
오늘도 열심히 일한 지은 씨 수고 많으셨어요. 제대로 한번 쉬어볼까요?
<laughs> 그런데 일단 끓여봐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한 기구, 리클라이너까지.
오뎅이 들어가면 일단
정말 간단해.
물 좀 더 넣고 먹을 거 좀.
어때요? 오늘도 코지하세요. 컴팩트 안마의자 코지체어.
저 예전에 친구들하고 한번 놀러 갔다가 저도 모르게 헛개나무, 가시오가피, 뽕나무 뿌리를 해서 끓여볼게요. 이것에 다시다 조금, 미원 살짝, 설탕 조금.
얼굴이 붉어지길래 오래 하길래 그러다 말겠지 했다. 여보,
미원
폐경기 아내를 위해 지노 플러스.
이만큼.
다시 찾자 로맨스 지노 플러스.
그러니까 손으로 뿌리듯이.
진양제약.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는 그때 이렇게 허리 디스크 수술하느라고 병원에 잠깐 입원해 계셨는데 집으로 이렇게 모시고 가는데
다시다도 다시다는 커피 숟가락으로 해서 반 티스푼.
어머니 아버지 지금 여기 수술해서 온 거잖아요.
그리고 설탕,
아파? 한 10번씩 되물으세요.
슈가. 커피 숟가락 반 티스푼으로 해서
동시에 그렇게 되니까 깜짝 놀랐지.
치매 환자 가족 315만 명.
뿌리듯이 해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요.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김치 오뎅탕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나이가 분들한 간병비 치매보험.
이제 끝.
놓치기 쉬운 경증 치매부터 진단금을 보장하고 중증 치매 진단 시 매월 간병비도 평생 지급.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치매라는 게
냄새가 <laughs>
치매 가족력이 있거나 지병이 있어도 가입 가능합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잘 끓여지길 바라는 것만 기다리면 돼요.
기존 계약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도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답니다. Yes, alright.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
오늘 갑자기 영하 1도래요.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어서 코로나19 뉴스 특보가 방송됩니다.
이제 잘 끓여지면 인덕션에다가 올려두고 천천히 끓여가면서 먹을 생각이에요.
올해 노벨 평화상은 세계 식량예비 WFP가 수상했습니다.
오뎅탕. 아이고, 아, 아파.
노벨위원회는 코로나19 백신이 나오기 전 혼란에 대응하는 최고의 백신은 식량이라고 수상 이유를 밝혔는데요. 오늘은 WFP의 설립 목적과 주요 사업에 대해 알아봅니다.
네. 이렇게 하여서 오늘의 아침 첫 끼를 만들어 볼 생각이랍니다.
매일 5,000대의 트럭과 수백 척의 선박, 그리고 90대의 항공기를 활용해 전세계 가장 절실한 상황들에게 식량과 구호물품을 지원하는 WFP.
이거 가방. 항상. 슉.
WFP는 단순히 식량을 배분하는 것만이 아니라 긴급재난 상황 시 식량을 지원하고 식량 안보를 개선하며 무너진 인프라와 생계복구 능력 강화를 위해서도 노력 중입니다.
잘 끓고 있겠죠? 일단 코드를 꽂아야 될 것 같아요.
WFP는 코로나19의 경제적 여파로 급성 식량 위기에 처한 인구가 지난해보다 2배 증가한 2억 7천만 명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거 제자리에 갖다 놓을 준비. 무거워. 저거 들고 오냐고 정말 힘들었는데.
특히 최악의 식량 위기를 겪는 예멘, 남수단 등 10개 나라는 전체 인구의 66%가 급성 식량 위기에 처해 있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식량 원조를 받던 국가국에서 공여부국이 바뀐 유일한 국가인데요.
Ready, go! 초벌구이는 여기다가 하고,
코로나19로 식량의 중요성이 커진 지금 협회와 긴밀히 협력하며 세계 식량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물 조금 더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오뎅 냄새가 펄펄 나네. 굳이 대파나 양파 번거롭게 넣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아빠, 나중에 놀러 가요.
여보, 나중에 전화해요.
근데 나중에 한번 놀러 와.
자, 이렇게 하여서 이제 버튼을 누르고 얼마나 음식을 많이 해 먹었는지 냄비가 다 타가지고 이렇게 슈.
국민연금 수급자가 500만 명을 넘어섰다는 것.
<laughs> 오뎅탕이 잘 완성이 될 것 같아요.
500만 명의 국민들이 평생연금을 받고 있다는 것.
터널 오뎅도 들어가 있고요.
500만 명의 노후가 든든해졌다는 것.
이렇게
더 많은 국민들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국민을 믿고 평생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는 국민과 함께 매일로 나아갑니다.
빨간 오뎅 사용할 때 하는 것도 있고 물오뎅 사용할 때 하는 것도 있고. 잘 휘휘 저어서 김치가 부드러워지면 그때 이제 숟가락
평생연금 국민연금. 푸른 미래를 바다와 함께하며
간호가 테스티.
그 안에 푸른 가능성이 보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끌 푸른 국민, 미래의 통일왕으로 이끌어줄 푸른 희망. 우리가 바다를 보면 가슴 뛰는 이유는 그 안에 푸른 꿈, 우리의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컵 한번 닦아줘야 돼. 약물은 물컵 안에 색깔이 스며든다니까 닦아줘요.
우리의 한국을 뜨게 하는 푸른 심장, 바다입니다.
보리차도 마찬가지고. 와, unbelievable. 천천히 잘 끓어서
출입 상담 이용 시 가지고 있는
여기 김 있다가 밥 한 공기 뚝딱. 싫다가 나온 이유는 <laughs>
정은지의 식당에 It's on Pinterest.
그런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침마다 배달 오는 요구르트가 있는데 월수금, 그러니까 아침마다가 아니지. 그러니까는 언제 온지 배달해준 사람 얼굴 한 번도 보지도 못했어요.
인생 잘해주셔.
아니, 프로바이오틱스보다
건강하게 잘 지내는 당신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악사가 있습니다.
김치 한 조각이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저 학교 다닐 때 수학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다는데, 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그때 당신 저런 프로바이오틱스 그런 게 어딨어 이 세상에. 아예 없었지. 존재도 안 했지. 그냥 빙그레 요구르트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한 줄을 들고 다니면서 먹었었는데 빨대 하나로 꽂고서는 그 비닐팩 뜯지도 않고 들고 다니더라고요. 저를 그렇게 혼내키더라고요. 김치 한 조각이 유산균이 더 많대요. 신기한 사실이에요. 김 뭔가 그러니까 맛 좀 보고 조미료가 조금 덜 들어갔다 싶으면 더 넣어야 돼. 한 가지 정도 설거지해야 돼. 너무 배가 고파서 감귤을 하나 꺼내서 먹다가 말았어요. 그런데 그냥 갑자기 따뜻한 국물이 생각나서 오뎅탕 끓여보고 싶었어요. 여기에 우동면 사리나 라면 사리 같은 거 혹시 라면 먹다 남은 거 라면 반만 딱 부셔준 거 넣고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오! 제대로 잘 끓였어요. 떡사리 넣어도 상관없고 만두사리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보글보글 맛있는 것 같고 온도 좀 줄여줄게요. 그냥 끓여가면서 먹는 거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땀과 노력이 모여 기업의 경쟁력이 되고 한 사람 한 사람 힘으로 대한민국의 신기입니다. 나의 경쟁력을 키우고 함께 힘을 모으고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입니다.
이곳에 조금 더 맵게 하고 싶으면 고춧가루나 고추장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잘못된
터널오뎅.
건강을
어.
그리고
온도를 조금 더 낮춰가지고 오뎅국밥? 오뎅 김치국밥
신입 공소대 대표한 근로자들, 건설 근로자라면 누구든, 건설 현장이라면 어디든, 건설 근로자 하나로 전장터를 하면 퇴직공제금 적립에서부터 경력 관리까지 무엇이든 데이터 안에서, 데이터 밖에서.
이나 아니면 오뎅 김치 우동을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건설 근로자의 더 든든한 삶을 위해 희망을 키워주고 행복을 더해주는 건설 근로자 전장카드 하나로 든든.
이러다 낯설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개맛.
며칠 전
아.
우선 행복 중요합니다.